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3강에서는 뉴턴의 운동 법칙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턴의 운동 법칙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 1, 2, 3 법칙이 있고요. 뉴턴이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는 경우도 있지만 실은 이제 정리를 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뉴턴이라는 사람이 그 앞에도 과학자도 있었잖아요. 그런 운동 상태라든가 이런 것들을 뭐 갈릴레오 갈릴레이라든가 다양한 사람들이 뭐 힘에 대한 정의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데 그런 것들을 일괄적으로 이렇게 딱 정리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자, 보세요. 운동의 3법칙. 물리를 공부했다 그러면 운동 1, 2, 3법칙을 모른다는 건 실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잘 이해를 해 두셔야 되는데, 첫 번째가 바로 관성의 법칙입니다. 관성의 법칙. 근데 생각외로 관성의 법칙은 그렇게 시험 문제에 나올 만한 거리가 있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왜냐면 제가 이제 앞에서 1강이나 2강을 통해서도 관성이라는 건 이미 정리를 한번 해드렸습니다. 그죠? 어떤 경우에요? 물체가 받은 알짜 힘이 0일 때라는 조건이죠. 이럴 때 물체가 가질 수 있는 운동 상태라고 하면 정지나 등속, 직선이기 때문에 이 두 경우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저희가 관성 딱 얘기하면 정지나 등속, 직선 운동하는 상태를 그냥 설명하는 거구나. 그럼 관성은 뭐에 비례하니? 라고 만약 물어본다면 속도와는 무관합니다. 그러니까 속도가 크다고 관성이 크거나 그런 건 아니고 그 관성이라는 건 실은 이제 질량에 비례한다라는 정도의 물리적 개념만 하나 가지고 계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관성은 뭐에 비례한다고요? 질량에 비례한다. 그러니까 정지해 있는 물체도 정지 관성이라는 게 존재하고요. 운동하는 물체는 운동 관성이라는 게 나타나는데 그 관성의 크기는 질량에 비례한다는 거죠. 그거 하나만 딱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대신 이 관성은 물체 운동 상태에서 많이 물어보진 않지만 우리가 지에 가게 되면 이제 상대성 이론이라는 걸 공부하게 됩니다. 이제 상대성 이론을 할 때 필요한 게 바로 이런 관성 좌표계라는 개념인데, 뭐 간단하게 설명한다면 뭐 이런 내용이 되겠죠. 저희가 이제 버스 안에 이렇게 손잡이가 하나 있을 거거든요. 버스 안에 손잡이가 있을 겁니다.
손잡이는 버스입니까? 버스가 아닙니까? 라고 얘기를 해서 물어본다면 우선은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버스가 아닙니다. 버스 안에 있는데요? 아, 당연하죠. 제가 버스에 탔다고 버스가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개별적인 움직임을 가질 수 있는 건 버스가 아니다라고 생각하겠습니다. 대신 이제 버스와 혼연일체가 될 때가 있죠. 그러니까 버스에 딱 앉아가지고 좌석이 딱 부착되어 있는 경우에 무조건 동일한 버스와 움직임을 갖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마치 버스처럼 생각해 주시면 돼요. 손잡이는 아니라는 거죠. 손잡이는 버스가 앞으로 갈 때 뒤로 움직이고 막 이렇게 나타나니까요. 자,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지금 이 버스가 여기 정지해 있어요. 이 버스가 쓱 봐도 정지 상태입니다. 그럼 이 버스가 받은 RPM은 0인 상태죠. 아무것도 움직임이 나타나서는 안 돼요. 그러다가 버스가 갑자기 앞으로 탁 튀어나갑니다. 버스가 앞으로 탁 튀어나간다. 그럼 아시겠지만 버스가 앞으로 간다는 건 뭘 받았다는 얘기예요? 힘을 받았다는 얘기예요. 이때부터는 아, 버스에는 관성이 적용되지는 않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힘을 받은 상태니까요. 근데 문제는 손잡이에요. 손잡이는 버스가 아니라 했잖아요. 힘은 버스가 받은 거지 손잡이가 받은 건 아니기 때문에 손잡이는 안 움직입니다. 그러니 뭐 요런 경우가 되겠죠. 여기에 예를 들어서 자, 의자에 요렇게 의자에 아까 처음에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여기 앉아 있었다. 이렇게 치겠습니다. 사람이 앉아 있었어요. 그럼 이 사람이 지금 뭘 보냐면 이 손잡이를 보는 겁니다. 손잡이를 봐요. 근데 아까는 거리가 요만큼 있었는데 버스가 지금 움직이지 않았습니까? 근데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버스가 움직이면 이 사람과 버스의 의자는 부착되어 있기 때문에 같이 움직여요. 그러니까 사람도 결국은 버스가 움직인 것만큼 앞쪽으로 이동을 하겠죠? 그죠? 이동을 합니다. 그럼 손잡이는 힘을 받지 않았고요. 사람은 앞으로 왔기 때문에 손잡이와 어떻게 사람의 거리가 가까워집니다. 근데 이게 또 대단한 게 사람은 또 되게 자기 중심적인 사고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 자기는 안 움직였다고 생각해요. 그럼 누가 왔다고 생각하냐? 손잡이가 왔다고 생각한다는 거죠. 즉 손잡이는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대신 버스가 앞으로 가게 되면 버스 손잡이와 연결되는 이 끈이 버스가 앞으로 갔으니 손잡이는 그대로 있고 손잡이가 딸려가는 모양새를 띠기 때문에 좀 이따 보게 되면 손잡이가 앞으로 이렇게 이런 모양을 갖게 되는 거죠. 자, 문제는 이런 모양을 가졌을 때 이 사람이 뭘 해석하냐면 아, 손잡이가 처음에는 가만히 있다가 뒤로 나한테 왔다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 사람 입장에선 거리 가까워졌으니까 그렇게 보일 수 있겠지만 누가 와야 되느냐? 버스 바깥에 있는 사람 있잖아요. 그죠?
그죠? 여자로 만들어줄까요? <laughs> 자, 이렇게. 그럼 얘가 철수, 얘가 예를 들어서 뭐 0이다. 그러면 그죠? 0이가 보게 되면 어떻게 보이냐? 손잡이의 좌표가 변하지 않습니다. 계속 그 자리에 있다는 거죠. 맞죠? 근데 철수 입장에서 손잡이가 얘한테 다가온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실제 손잡이는 0 입장에서 움직이지 않고 철수 입장에서만 움직이니 철수가 이런 물체의 운동 상태를 설명하기 위해서 어떤 힘을 집어넣어요. 왜냐하면 가만히 있는 물체가 움직일 수는 없으니까요. 뭔가 힘을 받은 물체가 움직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 철수 입장에서는 손잡이가 움직였으니 손잡이의 움직임을 설명하기 위해서 관성력이라는 힘을 도입하죠. 가짜 힘입니다. 가상의 힘이죠. 가상의 힘. 진짜 힘이 아니라 귀신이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요. 가상의 힘이라는 걸 하나 쓱 집어넣어줍니다. 그럼 철수한테는 관성력이 작용하지만 영희한테는 관성력이라는 개념이 작용하지 않죠. 물체가 움직인 게 아니니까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힘을 받는 장소에서 그 물체 움직임을 설명하기 위해서 집어넣은 힘을 관성력이라고 표현합니다. 관성좌표계, 얘는 정지했으니까 0의 좌표계는 움직이지 않는 곳이니까 관성좌표계가 되겠고요. 얘는 이제 버스가 움직이는 힘을 받았으니까 비관성좌표계를 표현하는데 이런 좌표계에 대해서 물체 운동을 설명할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관성의 법칙은 그러니까 뭐 이런 거죠. 물체가 어느 특정 지점에 위치해 있을 때 버스 안에 타고 있는 사람은 어떤 힘을 받았다라고 생각한다거나, 그치? 그럼 외부에서 봤을 땐 그렇게 보이지 않는다는 거니까 이게 어떤 특정한 위치나 좌표에 따라서 물체 움직임이 다르게 해석될 수 있어. 그죠? 그런 건 이제 관성력이라는 개념을 집어 설명하는 거고, 이거는 약간 포괄적으로 원심력도 이런 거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그 어렸을 때 놀이터라든가 이런 데서 이렇게 막 놀게 될 때 막 그런 거 사지 않나요? 그 뺑뺑이라 그러나요? 그죠? 그죠? 이런 거 막 타게 되면 뺑뺑이를 타면 빙글빙글 돌면서 막 탈 때 바깥으로 막 튕겨 나갈 것 같은 느낌이 딱 드는데 실제 누가 잡아준 건 아니거든요. 근데 그렇게 막 느끼잖아요. 그렇게 느끼는 어떤 가상의 힘 같은 걸 의미하는 거죠. 그리고 뭐 그런 것들은 이제 일부 원심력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만, 그래서 관성력이나 원심력이나 이런 것들처럼 누구한테는 실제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힘, 이런 것들을 구별할 때 이런 관성, 관성좌표계 이런 것들을 집어넣습니다. 근데 자, 너무 복잡하거나 어렵게 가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관성이라고 얘기하면 물체 운동 상태를 또는 성태를 설명할 때 이게 힘이 있느냐, 힘이 실제 작용한 거냐, 작용하지 않은 거냐, 뭐 이런 것들을 구별해서 운동 상태까지만 딱 정리해 놓으시면 끝! 알겠죠? 자, 이 법칙 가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 법칙 얘기하면 자, 이 법칙. 이게 관성의 법칙 1법칙이죠. 밑에다가 1법칙이라고 써드릴게요. 얘가 1법칙이고 얘가 가속도 법칙입니다. 가속도 법칙. 얘가 2법칙이에요. 가속도 법칙은 F는 MA라는 걸로 끝납니다. F는 MA. 물론 여기서 말하는 이 힘은 R자임이에요. 당연히 물체적인 R자임을 의미합니다. 그죠? 이 힘은 R자임을 의미한다. 물체에 작용한 실제 힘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 힘에 의해서 물체가 속도 변화를 가질 수 있어. 그러니까 어떤 차이를 띠냐면 저희가 앞에서 운동 상태라든가 이런 것들을 봤을 땐 이런 거 주잖아요. 그죠? 처음에 속력이 뭐 질량 M짜리가 여기서는 속력이 10이었고, 자, 뭐 이런 거죠. 10m/s 여기 딱 지날 때 이게 뭐 P점이라면 Q점을 지날 때, 그죠? Q점을 지날 때 시간 t가 1초 동안, 시간 t가 1초 동안 얼마가 된다? 속력이 20m/s 되었다면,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동안 힘을 받았구나. 그래야 속도가 변하는 거죠. 근데 딱 봐도 가는 동안 속력이 증가했다는 건 운동 방향 힘을 받았구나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을 거고요. 그죠? 아, 운동 방향 힘을 받았구나. 그럼 그때까지 간 거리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이런 건 뭐, 제가 2강 끝부분에서 이제 가속도 공식 같은 것들도 알려드렸는데, 뭐 그렇게 풀 수도 있고요. 또는 그래프를 활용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어느 부분까지는 1강과 2강에서 배웠던 내용도 그냥 들어갑니다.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래서 뭐 이제 VT 그래프를 이게 쓱 그려봤을 때 처음 속력이 10입니다. 처음 속력은 10인데 나중 속력은 얼마가 되는 거예요? 20이 되는 거죠. 시간 1초 동안. 그죠? 아, 그러면 요 면적만큼이 될 텐데 딱 봐도 여기 지금 얼만큼이에요? 요게 10m, 요건 5m이기 때문에 물체가 15m를 이동했구나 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죠. 또는 공식, 이동한 거리는 V0t 플러스 2분의 1 at제곱이라는 이런 공식을 이용해도 되는데 처음 속력은 10이고요. 시간은 몇 초죠? 1초죠. 더하기 2분의 1. 자, 가속도는 여기 물론 이 정도는 아시죠? 1초 동안 속도가 10만큼 변했어요. 아, 가속도가 10m/s 제곱이구나. 사실 확인할 수 있잖아요. 그럼 가속도가 10이고요. 자, 시간은 1이니까 1의 제곱이죠. 그럼 딱 봐도 얘가 얼마예요? 5, 10이니까 아, 15m구나 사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프를